미카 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르신 캘리그라피 수업으로 드라이 플라워 액자를 완성하기로 했는데요. 예쁜 꽃을 보면서 우리 젊은 언니 오빠들도 너무 즐거워하시면서 글귀 연습을 하셨습니다. 네, 가족이나 어, 당신 본인을 위해서 좋은 글귀를 쓰면서 선물하기 위해서 드라이 플라워 액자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네, 글귀를 뭐 저에게 써달라고 부탁하시는 분도 몇 분 계셨는데요. 네, 본인들이 직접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요. 네, 제가 써드리기도 해, 하고 하면서 완성하면서 서로 즐거워하셨습니다. 네, 드라이 플라워 액자 완성하기 미카 캘리였습니다. 드라이 플라워 액자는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